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는 안심하고 구매하세요. 안심카 구자욱 팀장입니다. 자, 그래도 날씨가 어느 정도는 풀린 것 같습니다. 정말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안심카에서 준비한 차량은요, 좀 특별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대형 세단의 멋과 연비까지 챙겨볼 수 있는 G90 5.0 프레스티지 LPG 개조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의 포인트는요, 요즘 매스컴에서도 많이 나오고 너무 인기 있는 LPG 개조 모델입니다. 당연히 구조 변경 완료된 상태이고요. 자, 가장 중요한 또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프레스티지급 최상위 트림입니다. 정말 썬루프를 제외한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까지 장착된 풀 옵션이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LPG 구조 변경된 오늘의 G90 스펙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심카에서 준비한 추천 차량 스펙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280수에 6619, 당사가 100% 매입한 차량이기에 알선 수수료 없다는 거 고지드리고요. 자, G90 5.0 gdi 4륜 프레스티지 4인승 모델입니다. 19년 7월 등록 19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11만 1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색상 정말 너무 고급스러운 그레이스풀 그레이에 실내는 요즘 너무 많이 찾는 모델이죠. 네, 베이지 시트 조화롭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옵션으로는 프레스티지 최상위 트림입니다. 썬루프를 제외하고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까지 완벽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가장 중요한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요즘 정말 유행하는 LPG 개조한 차량입니다. 자, 대형 세단의 멋과 연비까지 챙겨볼 수 있는 G90 외관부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외관 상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번호 280수에 6619 G90 5.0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자, 물론 신형이 나왔지만 G90, 정말 웅장한 그릴 보여주고 있고요. 너무 깔끔합니다. 자, 전방에 레이더 센서판, 그의 어라운드 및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자, 제네시스 엠블럼 되어 있고요. 자, 라이트 부분 정말 백화현상 없죠. 정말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옵션형은 지능형 헤드램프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어서 야간 운전에 큰 도움 받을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본넷 부분입니다. 너무 깔끔하죠? 네, 정말 장기스 하나 찾을 수 없을 만큼 저희 광택 및 유리막 코팅 통해서 외관 정말 완벽하게 상품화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반대쪽 라이트도 마찬가지로 백화현상 없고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휠 부분입니다. 당연히 제가 4짝 모두 휠 복원 완료했기 때문에 가까이서 보더라도 정말 신차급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자, 타이어 tread는 한 60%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자, 측면부 모습입니다. 정말 그레이스풀 그레이 제가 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색상이기도 하지만 정말 인기가 많은 색상입니다. 은은하면서도 정말 남녀노소 나이 불문, 정말 세련된 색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자, 보시면 너무 깔끔하죠? 네, 반대쪽도, 뒤쪽도 마찬가지로 깔끔한 그릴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후면부 모습입니다. 자, G90 제네시스 H트랙 5.0, 전자식 4륜, 구동이라서 사계절 내내 안전운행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자, 이음 없이 작동되는 전동 트렁크. 자, 보시면 이렇게 환하게 보더라도 정말 깔끔하죠. 저거 일반 세차는 다르게 시트 탈거 후에 트렁크 부분이고 천장이고 다 실내 클리닝 완벽하게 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요즘에 정말 매체를 통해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유행하는 LPG 개조 차량입니다. 옛날에 뭐 LPG 차량 같은 경우는 트렁크 부분을 많이 차지했는데 이렇게 도넛식으로 나와 있어서 전혀 지장 없습니다. 트렁크 공간 똑같이 활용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LPG 개조 비용이 제가 알기로는 한 400에서 50 정도 되고 있는데 이미 다 개조가 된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정말 이 대형 세단의 멋과 정말 연비까지 효율성 있게 챙겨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반대편 마찬가지로 너무 깔끔하죠. 자, 그레이스풀 그레이 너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실내는 또 베이지 시트 장착되어 있어서 정말 고급스럽게 매치되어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외관 상태 한번, 외관 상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자, 실내 모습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실내 모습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이지 시트 너무나 깔끔하죠? 예, 정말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자, 그레이스풀 그레이와 정말 베이지, 요 핸들 부분까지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어서 너무 깔끔합니다. 예, 도어 쪽입니다. 마찬가지로 찍힘이나 이런 흔적 없이 정말 깔끔한 상태, 예, 유지하고 있고요. 당연히 이중 적합유리 들어가 있어서 소음 감소, 예, 도움 많이 받을 수 있겠고요. 자, 블랙에 리어로도 넘어가죠. 그리고 바로, 네, 베이지 톤 들어가 있어서 너무 깔끔합니다. 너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렉시콘 사운드, 운전석 전동 시트, 네, 이런 뭐 측후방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 되어 있고요. 자, 5.0 최상위 트림입니다. 자, 퀄팅 나파 가죽, 예, 정말 착좌감 좋게 전국 어디든 정말 뭐 비즈니스든 여행이든, 예, 좋은 추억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네, LPG 개조 차량, 예, 정말 조용하고 잡음 없이 시동 잘 걸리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앞쪽에 보시면 당연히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자, 하단부 보시면 이 차의 주행거리 정확하게 11만 1001km, 예, 정말 준수한 거리 유지한 차량입니다. 자, 한 가지, 예, 정말 제가 LPG 개조 차량으로 말씀드렸듯이 구조 변경은 당연히 완료한 상태고요. 보시면 가스 게이지, 예, 되어 있습니다. 자, 요 휘발유 같은 경우는 처음에 시동 걸었을 때 휘발유로 작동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름은 있어야 된다고, 예, 말씀드리고 있고요. 자, 보시면, 네, 이런 뭐 블루투스 및 음량 버튼들 있고요. 기본적인 보시면, 네, 반자율 주행, smart cruise control 장착되어 있어서 보험료 할인 혜택까지 한번 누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쪽 보시면 정말 리어 후드, 예, 베이지 시트, 예, 너무 정말 조화롭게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 이런 센터 페이스 부분 너무 직관적이고 편하게끔 되어 있고요. 자, 후진을 넣었을 때 당연히 around view, 예, 장착되어 있고요. 자, 터치 통해서 사각지역 정말 꼼꼼하게 체크해 볼 수 있다라는 거, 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기본적인 공조 장치들이 있고요. 자, 기어 레버부터 해서 통합 DRS, 운전석, 보조석 마찬가지로, 네, 통풍 열선, 통풍 열선, 네, 3단계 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핸들은 2단계, 후석 커튼은 안 보일 수가 있어서 후면 넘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키는 한 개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네, 무선 충전 패드 되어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내부가 환한 색상이기 때문에 저희가 정말 신경 써서 실내 클리닝 이런 꼼꼼한 부분까지 구석구석 완벽하게 시트 탈구에 실내 클리닝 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이쪽 보시면 가까이서 보더라도 너무 깔끔하지 않습니까? 요 퀄팅 나파 가죽 들어가 있어서 한층 더 고급스러운 느낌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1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2열 넘어가서 자, 퍼스트클래스 VIP 시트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2열 모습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깔끔하죠? 예, 정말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자, 뭐 듀얼 모니터부터 정말 풀 옵션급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 보시면 마찬가지로 도어 쪽 뭐 전혀 찍힘이나 흔적 없이 깔끔히 정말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당연히 뭐 이중 적합률이 들어가 있고요. 자, 고스도어, 고스도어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예, 시트를 보더라도 뒤쪽 정말 깔끔하죠. 퀄팅 나파 가죽, 전자석 나파 가죽 되어 있어서 정말 착좌감 좋게 전국 어디든 기분 좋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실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입니다. 예, 독립 공간 되어 있어서 정말 용도에 맞게끔 의전용으로도 좋고요. 4인 가족에게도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보시면 정말 넓고 고급스럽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듀얼 모니터 부분도 마찬가지로 작동 잘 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런 액정 통해서 기본적인 정보 확인할 수 있고요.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뭐 통풍 열선, 네, 3단계로 조절 가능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뒤쪽에서도 조작할 수 있는 통합 DIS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자, 저 보시면 후면에서도 무선으로 충전할 수 있는 무선 충전 패드 되어 있고요. 자, 이런 부분 하나하나까지 너무 깔끔하게 저희가 상품화 과정 마무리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VIP 시트이기 때문에 여기 숨은 공간 이렇게 여기도 수납 공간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까지 정말 깔끔하게 저희가 상품화 해놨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반대쪽도 정말 가죽, 퀄팅 나파 가죽 정말 세련됐습니다. 예, 보시면 저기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 자, 당연히 자, rest mode 리클라이너 기능 되어 있고요. 정말 요즘에 여행하시거나 어디 뭐 출장 가실 때 정말 교대로들 보통 많이 운전하시는데 정말 한층 더 안전하고 좋은 여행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정말 깔끔하죠. 위부터 이렇게 1열 모습부터 해서 정말 그레이스풀 그레이와 요 베이지 톤의 시트 색감 너무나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2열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자, 1열 넘어가서 스펙 정리해서 다시 한 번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심카에서 준비한 추천 차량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280수의 6619, 당사가 100% 매입한 차량이기에 알선 수수료 없다는 거 다시 한 번만 고지드리고요. 자, G90 5.0 gdi 4륜 프레스티지 4인승 모델입니다. 19년 7월 등록 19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11만 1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정말 색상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너무나 고급스러운 그레이스풀 그레이. 자, 실내는 한층 멋스럽고 깔끔한 베이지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옵션으로는 프레스티지 최상위 트림입니다. 정말 썬루프를 제외하고 풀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단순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요즘 정말 매체로나 유튜브로도 많이 나오는 LPG 개조한 차량입니다. 정말 이 대형 세단의 멋과 연비 이런 효과까지 누릴 수 있다는 거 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전반적인 컨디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그레이스풀 그레이 너무나 깔끔합니다. 정말 뭐 남녀노소 나이 불문 누구에게나 멋있는 색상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자, 외관 같은 경우는 늘 말씀드리지만 광택 및 누리막 코팅 통해서 완벽하게 상품하고 있고요. 자, 휠 복원 4짝 다 완료한 상태입니다. 자, 거기에 정말 보시면 자, 그레이스풀 그레이의 정말 베이지시트의 조화, 실제로 보시면 정말 깔끔하다, 정말 우아하다라고 생각될 만큼 조화롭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보시면 너무 깔끔합니다. 특히 이 차량 또 LPG 구조 변경까지 완료된 차량이라서 정말 연비면 연비, 뭐 대형 세단의 멋 다 누릴 수 있는 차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가까우신 분들은 한번 내방해 주셔서 정말 차량 상태 꼼꼼히 한번 살펴보시면 만족하실 것 같고요. 자, 영상과 똑같습니다. 지방에 계시거나 바쁘신 분들은 비대면 탁송거래, 홈서비스 많이들 이용하시니까요. 참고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정말 오늘 안심카에서 준비한 이 차량 너무나 깔끔하고 아름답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래서 오늘 안심카에서 준비한 G90 5.0 gdi 4륜 프레스티지 4인승 이 모델의 가격은요 3,890만원입니다.
3,890만 원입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안심카 구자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